이번 시간에는 어깨 운동을 해볼 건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했었는데 웨이트 트레이닝이란 근육에 상처를 주기 위한 행동이라고 했었는데요. 여기서 상처란 수축과 이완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최대 수축과 최대 이완을 통해 근육은 더 많은 상처가 나고 이를 회복하여 더욱 강한 근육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팁인데요. 운동 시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자신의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또 그것을 보면서 어떤 게 잘못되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어깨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어깨, 특히 남자분들 굉장히 관심 많으실 겁니다. 자, 어깨는 우리 몸에서 가장 자유롭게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견갑골과 상완골을 이어주는 어깨 관절은 유일하게 360도 움직이는 관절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부상도 쉽게 당하는 부위이기도 하고 때문에 무리하게 중량을 올린다든지 할 경우 쉽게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어깨 운동을 할 땐 무게에 대한 욕심은 버리고 적당한 무게로 충분한 자극과 고립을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깨 운동 전 어깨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이것은 밴딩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자, 이번에는 밴드를 이용한 어깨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자, 집에 이런 세라밴드 같은 거 하나씩 있으시죠? 자, 이 세라밴드를 이렇게 문고리에 걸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할 운동은 슈러그 롤입니다. 자, 저희가 보고 있는 이쪽 어깨 관절을 풀어볼 건데요. 자, 이거를 그대로 놓고 팔꿈치를 같이 돌린다는 생각으로 쭉 뒤로 당기시면서 돌려볼게요. 자, 할 때 중요한 거는 여기 승모근이 올라가면은 안 좋습니다. 승모근이 안 올라가게 주의를 하시면서 뒤로 돌려볼게요. 쭉. 자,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선생님이 손으로 당기려고 하세요. 손으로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여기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돌릴게요. 어깨로 가져온다는 느낌으로요. 그렇죠. 어깨로 가져오는 느낌으로 최대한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만. 자, 이대로 다시 반대로 돌려볼게요. 반대로 쭉. 하나, 그렇죠. 어깨, 승모, 승모. 그렇죠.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지금 괜찮나요?
자, 지금 약간 손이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약간만 여기 이렇게 고정시키고 놓은 상태에서 이대로 팔꿈치만 돌려볼게요. 아니, 손 그대로 팔꿈치만요. 쭉. 그렇죠. 승모근 조금 신경 써주시고요. 그렇죠. 좋아요. 자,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말고 약간 그렇죠. 그대로 놓고 이대로 돌릴게요. 그렇죠. 그대로. 자, 이 슈러그 롤입니다. 자, 하실 때 주의할 점, 승모근 그리고 팔꿈치로 여기 관절을 갖고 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손 쭉 필게요. 자, 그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 자, 그대로 놓고, 자, 와이백이라는 자세 해보겠습니다. 자, 손등 하늘 보고, 자, 그대로 위로 Y자 만들게요. 자, 팔꿈치는 쭉 피시는 게 좋아요. 팔꿈치는 쭉 펴고 그대로 뒤로. 네, 오시는데 팔꿈치 펴세요. 팔꿈치 펴고. 그렇죠? 조금만, 그렇죠. 놓고 이것도 똑같습니다. 승모근 올리시면 안 되고 이 어깨 이쪽 관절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자, 쭉 하나, 둘, 팔꿈치, 팔꿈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승모근 힘이 안 들어가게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무조건. 자, 하실 때 이쪽 어깨 관절로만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